이번 시간에는 두려움과 공포의 단어를 연습해 볼게요. 먼저 먹물 조절을 가면서 굵어지게. 이제 또 다른 방법으로 좀 강하게 굵게 나갔다가 여기는 좀 가늘게. 그 다음에 흉가, 흉가 한번 연습해 볼게요. 음, 이런 비백이 나와도 괜찮아요. 글씨 단어하고 좀 분위기 연출을 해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귀신, 흉가에 있는 귀신. 귀신 쓸 때는 이, 이런 부분이 생겨도 괜찮아요. 귀신이니까 귀신. 그 다음에 삐쪽삐쪽 송곳, 송곳 할 때는 좀 삐쪽하죠. 글자도 분위기 어울리게. 송곳. 그 다음에 악마 한번 써볼게요. 이런 반듯한 것보다 좀 달달달달. 이런 느낌. 보세요. 화제에 좀 불나는 느낌처럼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단어에 어울리게 포인트를 주셔가지고 써주시면 됩니다.
학대. 아, 요즘에 아동학대 때문에 지금 말이 많죠. 진짜 우리 학대가 없어져야 되는데. 학대 이렇게. 번개를 한번 써볼까요? 번개 쓰실 때는 번쩍번쩍 번개, 번개 좀 빨리. 오늘은 좀 단어가 그렇죠, 별로. 근데 한번 이 감성글씨니까 캘리 자체는 감성글씨라고 했죠. 그 단어에 어울리는 글자가 되게 이런 느낌. 그래서 이런 갈필이 나오는 게 중요하거든요. 한 번 더 갈필 나는 거 있죠. 갈필 날 때는 보시면 어, 뭘 써볼까요? 학대를 한번 다시 써볼까요? 붓에 먹물을 좀 세게 누르시면 먹물이 마르면서 갈필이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런 갈필이 자연스럽게 나오도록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.